그래서 오늘도 오늘 윤석열이가 진짜 백일 기자 간담회 하면서 한일 관계를 풀 확실한 의지가 있었으면요, 이 문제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 문제 질문도 안 나오겠잖아요. 어제 도어스태핑에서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그냥 어 하고 도망갔잖아. 그냥 어, 위안부는 뭐 인권의 문제라고 도망갔잖아요. 오늘 그냥 도망간 거야 이거 얘기하다가. 실제로 윤석열이 오늘 정말 이거는 이거 정말 이, 이 자체가 탄핵 사유인데 이렇게 국민에게 막 거짓말을 막 해도 되나? 너희 뭐라 그랬어? 강인선하고 윤석열이. 기자들과 사전에 질문 제한 없이 자유롭게 질문하겠다 그랬지. 어? 근데 이제 현장 기자예요. 현장 기자가 어? 강인선 대변인은 어? 질문 받기 전에 사전에 어떤 주제를 정하거나 질문자를 먼저 정하거나 그러지 않았다. 이걸 지금 무진장 홍보했어요. 근데 현장 기자가 볼 때는 누가 봐도 대변인이 사전에 기자단 간사들 중심으로 질문자 정해놨다. 자유질문이라면서 대통령이 아닌 대변인이 직접 질문자 지명을 하는가 하면 중계 카메라 뒤쪽 등 찾기도 힘들고서 앉아있는 기자를, 기자를 지명하고 어? 정작 답변한 대통령도 질문자를 찾지 못해. 어디 있느냐? 짜놨는데, 야 누구누구 질문자 짜놨는데 윤석열이가 이제 치매가 왔는지 아니면 술이 취했는지 못 찾는 거지 질문자를. <laughs> 사전에 강인선이가 요, 요 놈한테 질문하면 됩니다 해놨는데 잊어버린 거지. 그래서 기자들이 다 알았어. 사기치고 있다는 걸. 자, 그러면 다른 정권 어떻게 하느냐? 다른 정권은 둘 중에 하나예요. 미리 질문지를 수합하고 정리했다고 얘기하는 게 대부분의 정권이고, 나 가끔가다 막 문재인 같은 경우, 문재인 정권 때는 그거 없었다 얘기할 때가 있었거든요. 솔직히 그거 모르겠어. 진짜 없앴는지 어땠는지. 근데 대부분의 정권은 어떻게 하느냐? 미리 기자단을 통해서 질의응답을, 아, 질의를 이렇게 수합을 해가지고 그걸 정한다. 그래서 내가 얘기했듯이 질문이 빠지진 않아요. 절대. 그러니까 지금 취임 백일 그랬으면요. 어제 위안부 문제를 질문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질문 뺐잖아. 위안부 문제 뺐잖아요. 그리고 김건희 관련된 질문 딱 다 뺐잖아요. 만약에 주제 없이 있었으면은 김건희 관련 질문 나왔겠지. 근데 미리 기자단하고 상의만 했었어도 당연히 김건희 관련 질문은 들어가야 되는 게 정상이야. 이거는 국민에게 사기를 친 거지. 자유롭게 하겠다면서 실제로는 간사들과도 얘기 안 하고 지들 입맛에 맞는 기자 몇 놈하고 짜가지고 해쳐버린 완벽한 사기쇼를 했는데 여기 있는 기자들은 또 뭐하는 놈들이냐? 이런 사기를 당해놓고 가만히 있어 너희들은. 바로 강인선 퇴진 요구하고 밀고 가야지. 이 기자들이 썩어 빠져서 그래. 윤석열의 사기가 먹히는 게.
민주당 문제 내가 요거 하나만 제가 이 짚을게요. 아, 민주당은 요즘에 이슈가 안 되는데 요거 하나만 이슈가 되더만. 이거 진짜 웃긴 게, 아니 원천적으로 정당에서의 당직 문제를 검찰이나 법원의 중간 판단에 의존하면 안 돼요. 자신들이 사무총장 당대표를 뽑는데 검찰이 그러면은 만약에 누구 하나 찍어놓고 그놈 기소해버리면은 끌려 내려온다? 검찰에게 정당에 개입할 수 있는 칼을 주는 거야. 이게 잘못됐어요, 처음부터. 이거 바꿔야 되는 건데 이걸 바꾸려다 보니까 이재명 방포당에 욕을 먹으니까 지금 희한하게 해놨는데, 자, 이렇게 해놨어요. 어? 지금 기소와 동시에 정지한다. 한마디로 이재명이가 당선돼도 대, 대표에 윤석열이가 한동훈이가 한 건만 기소해도 어? 이재명 목은 날아가는 거죠. 근데 그거를 개정을 해야 되는데 개정을 안 하고 각급 윤리심판원에서 판단하도록 한다. 어? 윤리심판원은 즉 이재명이가 기소됐어. 당대표인데 원칙적으로는 당대표가 날아가야 되는데 이재명이 윤리심판원에 요청을 하면은 삼십 일 이내에 심사 의결해서 윤리심판원이 판단해서 이게 정치적인 보복이면은 봐준다 그러는데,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윤리심판원이 또 권력화가 돼요. 그러면은 이게 어? 검찰 기소가 정당했냐 정당하지 않았냐를 당의 기구인 윤리심판원이 따져버리면요, 여기에 따라서 또 흔들린다고. 그럼 만약에 윤리심판원에서 이재명 기소는 정당하다고 판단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 이재명 끝나는 거잖아. <laughs> 그러면은 이준석이가 윤리의 한 방에 가듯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안 돼. 자꾸 이런 식으로 사법에 의해서 검찰 권력에 의해서 자꾸 흔들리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거 저 자유한국당이 이, 이, 이짓 하다가 지금 요즘에 없어졌을 거야 아마 이게. 지금 민주당이 이거 따라하다가 이꼴 나버렸는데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없애는 게 맞아요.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하면 돼, 당내에서. 결국 이제 분명히 이제 이재명 당대표는 기소가 될 거예요. 기소가 될 때 이 윤리심판원에 이제 또 <laughs> 난리가 나겠지. 그러면은 그럼 이재명의 목줄을 여기가 쥐게 되잖아요. <clears throat> 자, 히든위너님, 근데 그들은 왜 그렇게 순식간에 박통을 탄핵시켜야 했을까요? 누가? 누가? 하도 많아가지고 탄핵 세력이. 로라님, 변 대표님 예전에 유시민 사장이 그분은 너무 훌륭하셔서 그러면서 변 대표님과의 토론을 피한 적도 있었죠. 내일 일 년 만에 태블릿 재판을 응원합니다. 내일 태블릿 재판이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열립니다. 일 년 만에. 저희가 아마 이 승리의 고지를 거의 점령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아마 내일 재판 때 우리는 빨리 김한수 튀어나오고 계약서 위조 검증하고 우리가 총공세를 펼칠 거예요.